네, 주관적인 관점에서 주관적인 기준으로 주관적인 설명을 하는 파브르TV 파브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브르TV를 검색해서 구독을 눌러주시면 비슷한 종류의 다양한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청주 청원경찰서에 가까운 상가건물 매매 되겠습니다. 넓은 대지 그리고 시내 속에 있는 건물이니까 좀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고 한번 내외부를 꼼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기본적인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재지는요, 충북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 소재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대지 면적이 856.2제곱미터예요. 평수 환산하면 259평 되겠습니다. 단필지로 이루어진 259평. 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입니다. 도심에 있고 도시지역 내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중요합니다. 대로 3류, 폭 25에서 30m에 접해져 있습니다. 왕복 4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고요. 지금 이렇게 건물 외부 상태가 이렇게 좋지가 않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용적률 건폐율을 먼저 좀 보게 되는데요. 그 용적률 건폐율 이제 기본법에 따르면 건폐율 60, 용적률은 200%인데 보시면은 시도조례에 따라서 조금 완화하는 규정이 있거든요. 네, 참고해 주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건물에 대한 소개를 마저 드릴게요. 주 용도는 근생 건물입니다. 주택이 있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주택 및 사무실인데 주택의 면적이 70.31제곱미터, 평수 환산하면 21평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 중에 주택의 면적은 21평입니다. 비율로 따지면 6.6%, 굉장히 적은 부분이 주택으로 되어 있어서 뭐 굳이 따지자면 상가 겸용 주택 되겠고요. 그래서 주택은 한 가구 들어와 있죠. 사용 승인일이 1983년 10월 25일입니다. 조금 오래된 그런 건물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1058.1제곱미터, 평수 환산하면 320.07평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이 굉장히 넓잖아요. 그래서 보면 주차 공간, 뒤에 창고로 쓰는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이따 현장에서 마저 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되면은 지하 있는 지하 있는 지상 3층 건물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하가 근생으로 되어 있죠. 주인 점유하고 있고, 그리고 1층도 주인 점유하고 계세요. 고려 타일이라고 해서 아주 특화되어 있죠. 그 타일 도소매 하시면서 뒤에 창고 이따가 그것도 현장에서 보시겠지만 창고 물건을 적치할 수 있는 공간에서 이제 그 도소매를 하시기 때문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2층은 이제 교회가 임차되어 있는데요. 그루터기 교회라고 해서 2층 전체 임차되어 있고, 3층은 이제 화실, 개인 사무실로 쓰고 있는 곳과 주택 나눠서 임차되어, 네, 주차 대수 같은 경우는 대장상 주차 대수는 없습니다. 대장상 주차 대수는 없는데 대지 면적이 워낙 넓다 보니까 주차 공간은 넓습니다. 무리 없이 많이 될 수가 있죠. 그 입지적인 요건을 좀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이쪽인데요. 가장 이제 특징이라면 지도로 볼게요. 여기 거리로 보게 되면 한 100m도 안 되는 거리, 길 하나 건너면 청주 청원경찰서가 있어요. 관공서가 이렇게 있는데 그 밑으로 뭐 이제 행정지원센터 있고 바로 옆이 청원구청입니다. 네, 관공서가 두 개나 바로 인접해 있는데 멀지 않은 곳에 뭐 길 하나 건너면 청원구청이랑 이제 뭐 청주 청원경찰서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청주 여객터미널 청주대 정류소 있죠. 여기도 있어요. 바로 앞에. 그래서 바로 앞은 아니고, 아, 잠깐만요. 또 거리 보면 한 250m 정도 거리에 그 청주 예전 구 청주 북부터미널, 현재 명칭이 바뀌었죠. 청주대 여객터미널로 바뀌었는데 청주대 정류소가 한 250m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북부시장이 또 멀지 않거든요. 전통시장인데 여기 보시면은 북부시장이 여기 한 280m 정도 거리에 전통시장 북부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멀지 않은 곳에 또 여기 청주대학교도 멀지 않습니다. 청주대학교가 한 500m 거리에 청주대학교 있고요. 그러면은 그 반경 500m 거리에 뭐 청원경찰서, 그리고 청원구청, 청주대학교, 청주대학교 여객터미널, 버스 정류장 있고요. 그리고 북부시장이 있고요. 뭐 이 정도면은 뭐 입지적인 요건은 충분히 설명드린 것 같고요. 그 road view로 좀 보겠습니다. sky view로 보게 되면, road view로 보게 되면, road view는 다음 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카카오로 이렇게 보시면, 네, 아, 네, 여기입니다.
고려타일 이 건물인데 지금 버스 정류장이 청원경찰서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맞은편에도 버스 정류장이 바로 있고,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리모델링을 이번에 한 곳이고요. 여기는 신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청원경찰서가 바로 앞에 있고 그 옆이 그 청원구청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 여기 보면 다이소가 이렇게 있는데 다이소 옆이 바로 여기가 청주 북부시장 되겠습니다. 아까 여기 사거리에서 좌회전 우리가 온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청원경찰서가 여기인데 아까 250m 정도 거리에 북부시장까지 존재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도심 지역이잖아요. 도심 지역 내에 큰 필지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그 건물 외벽을 그 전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는 경우도 생각할 수 있고요. 경우의 수를. 그리고 아니면 뭐 전면 철거한 다음에 그 H빔 같은 경량 철골로 신축하는 방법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기본적인 설명을 드렸으니까 한번 내 외부를 꼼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설명을 드렸으니까 한번 내외부를 꼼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이 건물인데요. 바로 옆에, 바로 앞이죠. 청원경찰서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맞은편에도 청원경찰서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고요. 그만큼 가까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보시는 이 건물인데 이 건물 대지 면적도 워낙 넓고 건물 면적도 워낙 넓어가지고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시내에 있다 보니까 바로 맞은편에 지금 여기 베리샵이라는 것은 리모델링은 한 곳, 그 옆에는 이제 신축한 상가 건물 되겠고요. 그 옆에 이렇게 쭈르륵 있죠. 그 위에서 보시겠지만 청원구청과 그 청원경찰서가 옆에 있어서 관공서 끼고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뭐 상업시설로 사용하기가 좀 수월한 편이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 또 신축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고 있고, 이번에 LH 그 건물 새로 지은 건물 보이고, 왕복 그 4차선 도로 이렇게 접해져 있습니다. 차량 통행량은 많습니다. 어차피 위치가 공개가 되기 때문에 road view 같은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 가시면은 주차장입니다. 사람이 많아서 <laughs> 촬영하기가 좀 쉽지가 않네요. 또 얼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하 1층, 지상 3층, 총층 3층 건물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건물 전경 보이시면 지금은 1층 고려타일이라고 이제 좀 타일 가게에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이 뒤에 주차장과 그 대지 면적이 259평이잖아요. 여기 또 도시 지역 내란 말이에요. 이런 주차 공간이 사실 많지 않습니다. 저 뒤에 천막까지거든요. 천막에 이쪽 천막까지 넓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1층 이제 건물 신축해도 되고 아니면 뭐 리모델링 같은 경우도 해도 되고 하는데, 한번 그 타일 가게 안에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쪽이 청원경찰서 건물입니다. 네, 여기 이 건물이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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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에 파란 데까지 되고 있고, 여기 보시면 신협 마크인데 예전에 이쪽을 신협에서 사용을 그 은행으로 사용했던 이력이 있는 건물 되겠습니다. 거울이 많아가지고. <laughs> 네. 됐고, 1층 면적이 302.31제곱미터예요. 1층 면적은 91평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제 뭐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내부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중간에 보면 계단이 있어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이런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네, 1층 같은 경우는 매입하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되어 있고, 뒤쪽으로 가면 이렇게 넓습니다. 뒤쪽도 지금 자재 창고로 쓰고 있는 공간까지 넓고요. 이렇게 보면 예전에 목욕탕으로 사용을 했었던 곳이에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 나고, 여기까지 이게 1층입니다. 1층 91평. 네, 쭉 이렇게 나가면 이런 느낌. 네, 넓죠. 네, 이렇게 1층을 다 봤으니까 한번 이제 바깥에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가게 되면 이제 이쪽 주차장이고, 반대쪽 이제 2층이 교회가 이제 임차 중인데요. 교회는 출입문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아니라 이쪽. 네. 이게 대지 면적이 넓고 건물이 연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데, 2층은 교회에서 임차하고 있는데 교회만 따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옆으로 빠져 있어요. 이렇게 되면, 네. 지금 교회 문은 잠겨가지고 안에 볼 수는 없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보이려나요? 안 보이네. 예. 이렇게 교회에서 2층은 임차를 하고 있고, 2층의 면적은 283.51제곱미터 되겠네요. 그리고 3층. 네. 3층 올라가면 여기 뭐 지금 뭐 개인 사무실, 화실로 사용하고 있다는데 문은 잠겨 있습니다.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니까 건물이 오래됐잖아요. 그러면 리모델링 같은 경우 이렇게 전부 다 재설비를 하면 좀 잘 이쁘게. 제일 강점은 대지 면적인 것 같아요. 시내 한복판에 이렇게 단필지로, 그리고 관공서 두 개나 끼고 있는데 이렇게 넓은 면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주위에 신축, 여기도 신축하고 있죠. 옆에도 보시면 여기 보이나요? 네, 하고 있고, 그 옆으로 돌아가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보면은 오래돼서 보도블럭이 다 깨졌는데 이런 것도 좀 재정비가 좀 전반적인 재정비가 다 필요합니다. 건물이 워낙 낡아가지고 넓은 뭐 이렇게 뭐 물건을 적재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죠. 네, 넓습니다, 여기도. 예. 아무래도 타일 자재를 보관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그 목욕탕으로 예전에 사용했던 이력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 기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3층에는 일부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주택의 면적이 70.31제곱미터예요. 평수 환산하면 21평인데 그 전체 건물 연면적의 주택 비율이 6.6%이기 때문에 상가 건물이죠. 상가주택인데 이제 상가의 비율이 현저히 높은 상가주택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옆에 신축하고 있는 공간, 그리고 이따 옥상에서 좀 마저 보도록 할게요. 네, 저 멀리 두산 위브더제니스도 보이고 여기 뭐 한신 아파트도 보이고, 네, 보시면 네, 바로 보이는 곳이 청원경찰서죠. 그리고 그 옆에 이쪽이 청원구청 되겠습니다. 아델리스 오피스텔 옆이 청주대학교까지, 그 뒤에는 우암산 되겠습니다. 네, 위에서 보면 뒤에 공간이 이렇게 넓습니다. 주차 라인 제대로 긋고 하면 훨씬 더 많은 주차 대수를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예, 되겠습니다. 다 부시고 저렇게 다시 지어도 좋을 것 같아요. 되고 있습니다. 현재 매입하면 2층, 3층 같은 경우는 뭐 협의를 다시 하셔야겠지만 1층 같은 경우는 바로 사용이 가능한 거, 그리고 뒤에 여기 창고처럼 사용하고 있는 공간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넓죠? 그리고 이 옆에가 교회가 쓰는 출입문이 따로 있는 거, 이렇게 주차 공간 뒤쪽 차량 통행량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북부터미널이 청원구청 앞에 그 청주 북부 버스터미널이 있어요. 청주대 터미널 있기 때문에 그것도 감안해서 보시면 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돼서 네, 이런 느낌, 네, 이런 건물 느낌 되겠습니다. 네, 버스 정류장 바로 있고, 네, 여기 있는 건물 되겠습니다. 네, 아이고, 다시 1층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날씨가 좋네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 충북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 소재 건물 매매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이 넓은 단필지로 되어 있는 대지 면적이 넓은 그런 상가 건물 되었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